아홉 시 반 정도 될 거예요. 그러면 거기서 공항까지 대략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됩니다. 그럼 열 시 십오 분에 도착 예정이에요, 공항에. 그래가지고 열 시 반 이전에 도착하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못 오잖아.
그래가지고 우리, 어, 엘제이 타고 오신 분들, 원래 십일 호차 분들은 공공 시 오십 분 비행기고요.
한 십 분 정도씩 계속 자르는 거지.
그리고 우리 티웨이 일공육 일곱 분, 어, 공두 시 이십 분 비행기예요.
우리 부산에도 뭐 기장, 뭐 동래구,
네.
응.
뭐 그 해운대고 이런 뜻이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런데 일찍 여섯 시에 공항 도착하면 어떡하시겠어요? 힘들죠. 그래서 저희랑 같이 열 시 넘어서 열 시 반가량에 공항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앞에 제목 있잖아, 놓고.
네.
여기는, 여기는 상,
방콕, 방콕 파타야 뭐 어디.
자, 지금 여기 악어 농장을 갑니다.
여기는 상식이 없어. 나는 파, 파타야의, 파타야 거리.
악어 농장을 가니까 악어 농장에 대한 간단한 소개해 드릴게요. 자, 악어.
잠깐 부장님, 아, 아시아티크에 뭐, 뭐 팔아요?
뭐, 네. 그냥 시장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파.
자파.
네, 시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우리한테 좀 유용한 거 뭐 파는데요?
아들, 아들 장난감 같은 거, 그런 거 사가세요. 아니, 시장에 뭐 팔아요 하면 하는 게 제일 힘듭니다. 그
아니 가령 예를 들어서
뭘 안 팔아요. 뭘 안 팔아요가 제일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특색이 있는 거.
저 내일까지 가야 돼요.
이런 분위기는 내가 뭐하러 이거.
시장 못 팔아요?
뭐 특색 있는 거 없어요?
시장에 여자 팔아요.
자, 그건 우리 개인적으로 이야기하자고요. 아드님 이야기는.
아니 그러니까 기분이 좋을 때
아니, 총각한테, 저 총각입니다. 총각한테 아들 선물을 물어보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어?
잘못했네.
잘못했네요.
아, 지, 저는 먼저 오- 타신 분들은 다 아세요. 일곱 분만 모시, 모르시고. 네.
아 씨부를
자, 우리 건설적인 이야기 하죠, 이제. 자, 악어농장. 우리 악어. 악어는 전 세계에 몇 종이 있냐면요. 학계 분류로 이과, 부속 이십삼 종이 있어요. 그게 분류입니다. 자, 이과라고 하면은 우리 공과, 이과가 아니라 두 가지 과예요. 자, 악어의 이과 뭐뭐 있죠? 우리 악어 이... 어, 역시 crocodile, 또 alligator.
기분 좋아야
이게 이과예요. Crocodile과 alligator 종류인데, 자, 우리는 일반적으로 악어를 네 개로 구분을 해요. 네 개. Crocodile, alligator, gavial, caiman. 이렇게 일반적인 분류가 네 개입니다. 지금 태국에는 crocodile과 gavial이 서식하고 있어요. 그래서 중북부 가면은 야생 악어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렇다.
우리 악어 하면은 딱 떠오르는 단어 뭐죠?
우리는 상, 상표 이름이래.
연상 단어? 악어의 눈물. 악어의 눈물. 연상되죠? 우리 정치인들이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하고 눈물 뚝뚝 흘리는 거. 저게 악어의 눈물. 그 거짓 눈물인 거예요. 위선자의 눈물. 그게 왜 나왔냐면은 그거 시초가 어, 셰익스피어가 처음 이야기한 거예요. 악어의 눈물은. 그러니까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이 있습니다. 자, 우리 사 대 비극 아는 거, 셰익스피어 사 대 비극. 햄릿, 오델로, 맥베스, 아다왕. 예, 요게 네 개, 네 개. 사 대 비극이에요. 그 맥베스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나일강의 악어는 배가 고파서 사람을 갈갈이 찢어 잡아먹는다. 하지만 미안함과 슬픔에 눈물을 흘린다. 이 문구가 나와요, 맥베스에. 그래서 지가 죽이고 잡아먹을 돈도 되고 왜 눈물을 흘려? 거짓 눈물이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그 맥베스 그 고대 고전 서적에 나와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악어의 눈물은 거짓 눈물이라는 우리 인식에 있죠. 그런데 지금 현대의학에서는, 그때는 의학기술이 발전이 안 됐으니까 해부학이, 지금 해부학을 보면은 우리 악어는 침샘과 눈물샘이 연결이 돼 있어요. 침샘이 분비되면 눈물샘도 분비되겠죠. 그래서 악어는 먹이 활동을 할 때 눈물을 흘리거나 눈물이 고여있는 이유가 그겁니다. 침샘과 눈물샘이 같이 돼 있다. 자, 지금 바로 앞에서 누님이 또 악어백 얘기, 악어 영상 나는 악어백 얘기하셨는데, 자, 악어백 왜 사요 우리가? 사는 이유가 뭡니까? 악어백 질겨서,
수명이 수명이 기- 아니요, 수명이 길기 때문에.
수명이 길어서, 고급스러워서.
아니 그래 그래서 다른 예.
재수가 있어서.
악어백의 의미, 의미는요, 이 의미는 맞아요.
재수.
재수 있다.
물면 안 논다. 그리고 액운을 물리친다. 이 두 가지 의미예요.
그렇지.
악어백은. 물면 안 논다. 왜, 왜 물면 안 놓죠? 네.
꼭 잡아.
예. 물면 안 나요, 악어는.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면 물면 안 논다예요. 악어백의 의미는 물면 안 논다.
일명 스토킹이라고 합니다.
돈이 자산가치가 계속 늘어난다 이거예요.
내가 너무 불편하다.
우리 우씨 사촌 누님이 정확히 맞추셨어요. 액운을 물리친다. 자, 악어, 악어는 왜 물면 안 노냐면은, 자, 우리는 척추가 있죠. 악어는 척삭동물이에요. 척삭동물. 척삭동물이 고생대 생물이에요.
선생님 가이드라 억수로 설명을
척추가 유연한 거. 척추가 좌우로 휘어지고 앞뒤로 휘어지고 유연한 거를 척삭동물, 고생대 생물들을 척삭이라고 합니다. 그 척삭동물의 특징이, 저는 이렇게 턱뼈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제잘제잘하죠. 악어는 턱뼈랑 아랫뼈가 구분돼 있어요. 떨어져 있어요.
야, 선생님.
먹이 활동할 때 입을 열리, 열고 닫을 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소모, 소모되는 거예요.
아, 진짜. <laughs>
지가 놓고 싶어도 물고 놓고 싶어도 잘 못 놓는 게 악어예요. 그래서 입 벌리고 한참 있고 입 닫고 한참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자, 입 벌리고 한참 있을 때는 어떤 때? 악어는 변온동물이다 보니까 체온 조절하기 위해서. 예. 그래서 그걸 이용해가지고 악어쇼를 합니다. 우리 쇼는 코끼리 쇼나 여러 가지 쇼들이 많거든요. 원숭이 쇼. 조련이 가능해요.
우리나라 육십 년 되면
머리가 좋아서. 악어는 파충류죠. 머리가 아주 나쁘죠.
이게 저절로 넘어가네.
조련됩니까?
저절로.
조련이 안 돼요.
힘주니까 자꾸 넘어.
그래서 우리 가서 악어쇼를 볼 건데, 악어쇼는 습성을 이용하는 거예요. 파충류의 습성.
왜, 왜 그래?
자, 파충류들은 대부분 요 정수리 정 가운데 여기에 다 신경이 모여 있어요.
어?
그래가지고 악어 그 조련사가 입 벌리고 머리를 집어넣기 전에 막대기로 거기를 콕콕 찔러요. 신경을 마비시키는 거예요.
악어를 입 벌려놓고 저 뒤에서 막 달려가지고 슬라이딩을 해가, 해가지고 머리를 입속에 쑥 집어넣어요. 그러다가 이빨이라도 톡 걸리면 어떻게 해요? 꽉 닫아버리겠죠. 그러니까 신경을 마비시켜야 돼요. 그 막대기가 신경 마비시키는 거예요. 분산시키는 거. 그리고 아까 변온동물이라고 얘기했죠. 그 조련사가 쇼하면서 중간중간 물을 계속 뿌려요. 물을 막 뿌려요. 그 이유가 변온동물이니까 물이 뿌려지면 체온이 내려가겠죠. 차가워지겠죠. 동조화 현상을 이용하는 거예요. 아, 내 체온이 내려오는, 내려가는구나. 나도 입을 벌리고 식혀야지. 이러한 동조화 현상을 이용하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세 번째 안전장치는 우리 코끼리도 코끼리 풀이라고 있습니다. 네? 마약 성분, 우리의 대마초 같은, 우리 마리화나 같은 그 마약 성분의 풀이 있어요. 악어 풀이 있어요. 그거를 닭고기 안에 넣어가지고 쇼하기 전에 먹여버려요. 우리 안동 하회탈 왜 나왔어요? 대마 때문에 그렇잖아요. 대마, 대마 재배 지역이었잖아요, 안동이. 그래가지고 우리 영화에도 있잖아요. 조인성이랑 뭐 검사 셋이서 차 타고 올라가다가 야, 여기 안동인데 여기 하회탈 왜 이런 줄 알아? 저거 대마에서 그래. <laughs> 영화에서도 나와요. 대마 때문에 하회탈이 입을 해 벌리고 웃고 있는 거죠.
저거 저거 조크야.
악어 또한 마찬가지예요. 악어 풀을 먹이면 입을 해 벌리고 침을 질질 흘려요. 얘가.
저거 조크였어.
그런 안전장치를 세 가지를 하고 머리를 집어넣는데도 불구하고 오 년 전에 악어가 입을 닫아버렸어요. 목에 걸렸으면은 즉사했겠죠. 하지만 몸이 깊이 들어가가지고 가슴뼈에 걸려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살아났어요. 예. 그래가지고 쇼, 악어쇼 하면은 제일 티비에 많이 보는 곳이 지금 우리가 가는 쇼장입니다.
아, 지금 쇼장에 가구나.
악어쇼. 자, 악어백 아까 얘기하다가 말았는데 우리 악어백 제일 좋은 게 뭐죠? 에르메스. 에르메스는 똑같은 악어백이 있어요. 똑같이 생겼는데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무늬가 달라. 자세히 보면 이건 이천만 원이고 이건 오백만 원이에요. 그래서 자세히 보면 무늬가 달라요.
에르메스 아웃.
그게 악어의 어디로 만드냐, 어디 어느 부위로 만들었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지는 겁니다. 자, 제일 비싼 거 일 등급 오른쪽 배예요. 이 등급 왼쪽 배, 삼 등급 오른쪽 가슴, 사 등급 왼쪽 가슴, 오 등급 꼬리, 육 등급이 머리예요. 우리 어제 산호섬에서 악어백 본 거 머리 가죽이나 꼬리 가죽이에요. 굉장히 싸요. 그래가지고 그걸 어떻게 구분하냐면 오른쪽 배가 제일 무늬가 일정하고 가장 부드러워요. 피혁 자체가. 그래서 오른쪽 배를 일 등급으로 칩니다. 그리고 에르메스가 비싼 이유가 악어백을 만들려면 악어를 키워야 되잖아요. 그런데 악어끼리 군집으로 키워버리면 저 서로 싸우면서 스크래치가 나겠죠, 상처가. 한 마리씩 키워요. 한 마리씩 에르메스. 그래놓고 악어는 변온동물이니까 한 마리당 대리석 하나를 큰 거를 깔아줘요. 악어 크기에 맞게. 몸 식히라고, 더울 때 올라가서 식히라고 대리석을 깔아줘요. 우리도 저도 못 자는 대리석을.
그래놓고 십 년 이상 닭고기, 고기를 줘봐요. 돈이 얼마겠습니까? 그러니까 비쌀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에르메스가. 그래가지고 에르메스는 피혁을 생산을 한 다음에 악어 이렇게 가죽 봐가지고 스크래치가 있다. 그럼 에르메스 제품이 안 돼요. 스크래치가 있으면. 그럼 다 밑으로 다른 데로 내려버려요. 도매상한테. 그래 스크래치가 없는 것만 에르메스로 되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에르메스는 전 세계에 공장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 공장 중에 하나가 태국에 있어요. 에르메스 공장이. 피혁 생산하는 공장이. 여기는 그냥 크로코다일이 아니, 아닙니다. 크로코다일도 종이 네 개 종으로 나누는데 샴 크로코다일이라고 있어요. 그게 태국 종이에요. 그게 가죽이 제일 좋다고 해가지고 에르메스에서 산 거예요. 아무래도 싸죠. 그리고 악어는 예전엔 피혁만 했었는데 요즘 고기도 먹잖아요. 우리 악어 고기 많이 들어보셨죠? 악어 고기를 먹기 시작한 게 얼마 안 돼요. 악어 꼬치, 악어 통구이도 있어요. 바베큐. 악어 한 마리를 <laughs> 입에서 꼬리까지 뚫어가지고 빙빙 돌려가지고 꼬치 바베큐도 해먹습니다. 그 악어 고기가 왜 언제부터 식용이 됐냐? 우리 조류 인플루엔자 때문에 식용이 됐어요. 닭고기와 가장 흡사한 맛을 내는 게 악어고기입니다. 그래서 여기 씨피그룹이라고 있어요. 우리나라로 따지면 삼성그룹 같은데요. 계열사만 마흔세 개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로 새우 제일 많이 수출하는 곳이 씨피그룹이에요. 거기에 식음료 파트가 있는데 거기에서 처음 악어고기를 개발해요. 그래가지고 티비 광고가 나오는데 한쪽은 닭꼬치, 한쪽은 악어꼬치를 해놓고 악어 안 먹, 아무도 안 먹을 때 똑같은 소스를 발라가지고 구워요. 그런 다음에 블라인드 테스트니까 사람들 먹어보라고 해. 자, 어느 게 더 맛있습니까? 해가지고 저 스티커를 붙이라고 해요. 그런데 정확히 반반이 나와요. 구분을 못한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악어고기가 더 맛있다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희 씨피그룹에서 악어고기를 생산합니다 하면서 그때부터 조류 인플루엔자 닭고기를 못 먹었으니까 악어를 대용으로 식용으로 했어요. 그 다음부터 악어고기를 이제 상품화가 된 거예요. 그전에는 다 버렸습니다. 호랑이나 이런 동물들 먹이로 줬어요, 악어고기를. 그래가지고 악어고기가 그때부터 조류 인플루엔자 때문에 발생이 됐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어, 지금 관광객이 많이 가는 카오산로드 이런데 여기 닭고기 요리들이 되게 많아요. 많은데 닭고기보다 악어고기가 삼분의 일 가격입니다. 섞어요, 이 사람들이. 모르니까 섞어가지고 팔아요, 악어고기랑. 그럼 원가가 다운되겠죠? 이익을 많이 남기기 위해서. 근데 먹어보면 대충 알아요. 좀 더 쫄깃거려요, 악어고기가. 우리 아시아틱 가가지고 관심 있으신 분은 악어고기 한 점 드셔보세요. <laughs> 이런 것도 체험입니다. 문화체험. <laughs> 왜 고개를 돌리세요, 선생님? <laughs> 악어고기, 바퀴벌레 튀김, 요 정도는 먹어줘야죠. 우리가 쥐 삼계탕은, 쥐계탕은 못 먹었잖아요. 제가 옛날에 제가 여기서 대학교에서 애들 가르쳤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제